먹는 중. 어? 슉? 한쪽이 물으라고?
넘겨달라고 이렇게 뒤로 이렇게.
아. 봐봐. <laughs> 하지마. 박채희 씨?
왔어 그랬더니.
어디 가요, 박채희 씨? 박채희 씨!
어? 왜 찍고, 왜 찍고 있어 그거를?
심기가 불편. 슬라임을 샀어요. 어쩔 수 없어. 와, 이쁜 거 너무 많다. 어떡해. 엄마 돈 없는데. 채희야, 다리 어떻게 그렇게 올렸어? 자세가 너무 짱인 거 아니야? 채희?
확실히.
우리 애기 밥 먹...
어, 뭐가 디카페인이야?
뭐가 디카... 아니, 써있어, 써있어. 놀라지 마. 아, 이게 디카페인. 저는 또 디카페인을 마, 먹어야 돼요. 난청이거든요.
어? 저거 갖고 올까?
어?
이거 폴더?
페리랑 단, 당이 떨어져. 한적하군요. 한적하군요. 채희야,
잠깐만.
잡아보세요. 오빠 다리 안에 넣어봐.
왜 영상을 촬영 중인 상태로 줬어?
미안. 우리 아가야예요. 아가야 다리 어때요? 우리 아가야 다리 슬라임. 어, 귀엽다, 니. 오잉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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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잉?
아빠 왔다, 아빠.
어? 왜? 우리 떼야지.
<laughs>
밥 먹으면 또 울음 그치지요.
웃는데? <laughs> 맛있어? 어때? 사과미음이 어때? 어, 어, 더 달라고, 더 달라고. 어, 어, 여기 있잖아, 여기 있잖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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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공격적으로 먹는 우리 떼야지.
어, 맛있어. 어, 어. 어, 이번. 첼시, 첼시, 여기. 어, 엄마, 엄마라고 했어? 어, 어, 어. <laughs> 왜? 맛이 있는 거야, 없는 거야? 아, 없어, 맛이. 어. 왜 이래?
울어버렸다. 다시 줘. 주면
치, 너무 깊이 들어갔어.
더 영감을 얻고 더 함께할 수 있다는 거.
장난치고 싶어.
윙크 한번 해. 박채희.
발도 만지고 여유롭네. 어, 그렇다고. <laughs> 발 만지는 거.
이렇게 흔들려?
<laughs> 먹고 있는 중.
오물오물.
안 먹는 것 같지만 들어가는 중. 아, 발 만지면서 여유를 부리.
한 이틀 남은 것 같은데?
뭐 탈수 그거 건조까지 된 것 같아.
완전 안 되지. 탈수만 하는 거지.
<laughs> 치, 여기 어디야? <laughs> 어, 칠 분.
이러고
응?
근육팔이.
어, 왜 근육으로 그려. 안녕.
아, 이거 하나도 안 말랐어.
어.
어, 이거밖에 없어. 와, 어디 돈 아깝다.
그러게, 고맙다.
너무
왜 그 파란이.
그만 좀 해?
응.
뭘 들고 오시는 거예요, 대체?
감사합니다.
어머! 이게 뭐야, 잠깐만. 어머, 어머, 이게 뭐예요? 아니, 왜요?
있어요?
네. 아, 이거를 좀 찍고 싶어요. 어, 귀여워요. 가요.
질 수 없지.
귀엽게 나온다.
먹어야지. 있어?
브이로그 찍을 거거든.
갑자기 왜 브이로그?
왜?
이딴 거 안 하잖아.
그냥 하고 싶어, 다시.
이슈.
육아일기로 돌아가겠어. 헐, 얼굴 잘리는 거야?
어쩔 수 없지.
아니, 누가 이렇게 이쁜 걸 짜, 다 잘라먹어, 돈가스처럼.
돈가스도 이렇게 안 먹어. 아, 어떻게 해야 돼? 이거 뿌려?
또 박원 브이로그가 되겠구만. 아, 찍어달라고, 사진? 찰칵, 찰칵.